자, 우리 지금 건국전쟁이 지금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죠? 조만간에 어떤 또 우리가 원하는 그 기적의 숫자가 또 이렇게 달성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3월 22일 날은 미국 워싱턴에서 또 시사회를 가진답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 이야, 너무 멋지죠? 하나님은 하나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멘. 자, 건국전쟁은 이 영화 저도 두 번 봤는데 앞으로 또 더 볼 시간이 있으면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건국전쟁은 그동안 독재자, 살인마 등으로 비난받았던 이 이승만 전 대통령의 삶을 새롭게 조명해낸 작품입니다. 우리 학생들과 전교조 선생님들이 아이고 내가 그동안에 잘못 알았다고 막 가슴을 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정치인들도 싹 다 봐야 됩니다. 아멘. 예, 그리고 특히 군 장병들이 다 봐야 됩니다. 군 장병들이 요즘에 전부 이거 하고 있잖아요. 아니 거기 가서 지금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연구해야 될 게 시간 나면 지금 요라고 있고 얘가 될 일이 아닙니다. 자, 우리 이 기도 응답될 줄 믿습니다. 군 장병 전부 다 봐야 됩니다. 자, 요즘에 아프지 마이소. 다치면 안 됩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전부 요새 칼도 다 나누고 까시개도 다 나누고 어디 갔는고 모르겠어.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죠? 아니 근데 왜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우리 목숨을 상대로 이랍니까? 보니까 쌍둥이 지금 배웠는데 임신했는데 아 놀라고 수술해야 되는데 의사가 없다. 어째야 되겠노? 그거 가만히 있으라고 되나? 안 된다 아닙니까? 그죠? 지금 보통 일 아닙니다. 턱하면 우리 한국 사람 이게 다른 나라는 이런 게 없대요. 한국에 의사들이 돼. 의사 이 방송도 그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좀 진료를 좀 하소. 그래야 되겠죠? 네. 자, 제가 기도할 때마다 안 빠져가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언론, 언론. 근데 지금 교통방송 TV에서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다 카대에. 자, 우리 한마디 합시다. 내 그럴 줄 알았다.
네, 그럴 줄 알았다.
한번 더 해보세요. 크게 시작.
네, 그럴 줄 알았다.
아이고, 내 진작에 그럴 줄 알았다. 단디하지. 그죠? 하지 말라 하는 건 안 해야 되겠죠? 예, 오세훈 시장한테 제발 좀 살려달라고 뭐 어떠고 저떠고 하는데 택도 없다. 자, JTBC도 5천억 적자로 파산 직전까지 몰리면서 인원 감축에 지금 나섰습니다. 그래, 하지 마라 큰 짓은 안 해야지. 그죠? 근데 우리 KBS는 어떻습니까? 정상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보냅시다. KBS 요즘 진짜 너무 잘해요. 네. 근데 MBC는 어쩝니까? 생존을 위해서 허덕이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점수가 30점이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30점 받아갖고 조만간에 우리한테 또 잔치국수 무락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런 사태를 우리 문재인 정부가 뿌린 재앙의 씨앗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든지 저가 심어서 이거 지금 결과가 이런 결과 안 납니까? 그죠? 자, 우리 우파 정부에게 도움을 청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이 자신들이 그 조작하는 게 영원할 것이라고 믿었는지 참 너무나도 불쌍합니다. 자, 지금은 간첩이 지금 국회의원을 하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진짜 목숨 걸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추운데도 지금 오바 입고 나오셔서 지금 다 기도 안 하십니까? 추워에 손 떨립니다. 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144편 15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 자유 대한민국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정치인들, 특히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해서 엄난하고 미래를 망칠 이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과 평등법 등의 이 악한 법들 현재는 물론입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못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올해 4월 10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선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해오는 그런 선거하고 다릅니다. 이 나라가 존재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한국교회가 살아있느냐 그렇지 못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4월 10일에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나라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사전선거하지 않고 당일 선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산개표 안 됩니다. 수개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200석 이상 확보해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모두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대통령과 우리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정치인들, 입법기관에 속한 아버지 우리 국회의원들을 분별하여서 엄난하고 미래를 망치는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전 세계적으로 한국이 아버지 막아내는 최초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과 평등법 등의 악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4월 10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셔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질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전선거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당일 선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전산개표 안 됩니다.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에 우리 우파가 반드시 200석 이상 확보하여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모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하나 될지어다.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하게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사랑합니다.